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랑 시리즈 31번째 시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나눕니다. 창세기 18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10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부창부수라 했던가요? 지난주 우리 주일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내를 통하여 자녀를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도 속으로 비웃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까? 라는 마음을 고백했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의 아내 사라도 장막 밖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대화를 듣고 여전히 그가 웃습니다. 똑같습니다. 어떻게 그 말씀 앞에 똑같이 반응을 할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사라의 부족함이 아닙니다. 사라의 능력 없고 부족한 순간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비로소 그를 통하여 일할 수 있다고 지난주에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 강한 하나님, 우리가 부인할 수 없고 우리가 아무리 모르고 공부하지 않고 배우지 않아도 우리가 모른다, 부인한다라고 이야기해도 그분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강함과 그분의 능함이 말입니다. 오늘 말씀 14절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확신하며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오늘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직 그들에게 믿음이 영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에 그분의 영생, 그분의 능력, 영생은 무엇입니까? 영원히 사는 것, 죽음을 뛰어넘는 권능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니 말입니다. 그런데 그분을 정말 그렇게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로 믿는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내가 너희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말이 나오는 대로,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했어요. 주님 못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하면 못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님 믿습니다. 주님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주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권능과 창조주를 믿는 믿음입니다. 당연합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는 모든 것이 가능한 분이세요. 능력이 있고 권능이 있으신 분입니다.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의 인간이 넘고자 해도 넘지 못하는 그 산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의 언덕, 사망의 언덕입니다. 그 사망의 언덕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영원한 이터널 라이프를 주실 수 있는 분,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분을 그렇게 믿어내는 것. 여러분, 성경에는요, 믿음 없음이 꾸짖어지는 사례들이 여러 등장합니다. 예수님께 어떤 한 아이의 아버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아이의 아버지가 나오기 전에 이미 제자들이 그 아이의 아버지의 요구를 여러 번 들었고 뭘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귀신 들린 한 아이가 등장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것을 좀 고쳐달라고 이미 구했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압니까? 마가복음 9장 17절 이하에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가며 그리고 팔이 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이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게 안 됐던 일이에요. 제자들도 안 됐어요. 두 손 두 발 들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19절 말씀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라고 말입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를 꾸짖는 거예요. 왜요? 주님께서 가능하세요. 주님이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분입니다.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사막에 길을 내시고 강물을 내시는 분, 광야를 헤치신 분, 적군이 아무리 많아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도 그 가운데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입니다. 어떠한 적도, 어떠한 두려움도, 어떠한 폭풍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서 다 잠잠합니다. 그것 위에 창조하신 창조주이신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이렇게 꾸짖는 겁니다. 너희들은 믿음이 없는 세대다라고 말입니다. 왜 믿음이 없다고 할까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 믿음 없이 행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21절과 23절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께서 하다 하다 안 돼서 제자들에게도 갔고 예수님께도 온 거예요. 그런데 제자들에게 이미 되었잖아요. 그러니 예수님께 왔지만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주님은 가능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문제와 두려움이 있습니까? 주님은 능히 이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완전하게 말입니다. 이 아이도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언제부터? 나면서부터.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수도 없이 고생을 했는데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었는데 오늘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요, 예수님을 만나 치유받는 그리고 고침을 받는 귀신이 내쫓아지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 그것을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행합니다. 왜입니까? 그 일들이 일어났던 이유는 그들이 잘못해서도 아니고 그들이 못나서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가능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그 사건을 통해서 알게 하시려고. 그러니 이 아이가 귀신 들려 죽게 된 그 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에 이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우리에게 만나는 이벤트들을 우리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때, 예수 그리스도의 날 이렇게 해석하면 이것이 영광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 바로 그 순간입니다. 제가 시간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이야기 드렸어요. 크로노스의 시간과 카이로스의 시간 말입니다. 크로노스는 그냥 똑깍똑깍 하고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매일 지나가는 1분 1초, 1시간, 2시간 이러한 시간들의 흐름입니다. 그냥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이 환경을, 이 사건을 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건이구나, 이걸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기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이 시간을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고 그리스도 예수로 해석해내고 그분의 은혜로 받아들이면 그 순간이 카이로스의 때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시는, 하나님의 택하시고 예비하신 그때 말입니다. 오늘 이 아이는 바로 제자들과 믿음 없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이 모든 것을 가능하시다라고 하는, 바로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세상에 널리 선포한 크고 크신 너무나도 놀라운 표적의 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마태복음 17장 20절에서 같은 사건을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어떤 믿음이요? 겨자씨만한 믿음 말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 겨자씨는요, 수수 아시죠? 수수. 그 한 알만큼의 사이즈입니다. 정말 조그만한 믿음이지요. 그 조그만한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 산을 저기로 옮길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고요. 그러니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이 믿음 없는 세대 가운데, 믿음 없는 세대 말입니다. 예수께서 배에서 갈릴리 호수 배 머리에 주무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때 풍랑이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아주 열심히 살려고 자신들의 생각과 살아왔던 노하우를 다 동원해서 배를 잡으려고 했습니다. 안 되는 거예요. 두려워 떠는 거죠. 그때 예수님을 깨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이 믿음 없는 것들아. 믿음이라고요. 왜요? 그들은 풍랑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이 어디에 초점을 맞췄어요? 내 살아야 될 일과 풍랑을 어떻게 하면 잠잠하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내 수많은 판단과 내 노력 가운데 그들의 포커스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뭘 바라봤어야 됩니까? 그것을 잠잠하게도 하시고 이 환경도 다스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하세요. 할렐루야. 풍랑도 잠잠하게 하시고 폭풍 가운데서 잠잠하게 만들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도 일으키시고 불가능한 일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게 뭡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믿어낼 때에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냥 이 성경에 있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내가 믿음 없이 보면 아, 재밌는 이야기구나라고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이것을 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성경 안에서 오늘날 내 안에 임하셔서 내 삶 가운데 확장되어져 삶에서 매일매일 일어나는 일이 되는 겁니다. 크로노스의 수많은 시간들 가운데 오늘 하루가 나에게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겨자씨만한 믿음 말입니다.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주님께서 요구하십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믿음이 있으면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누가복음 5장 3절에서 6절 말씀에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해서 아무것도 못 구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말씀대로 순종해봐서 걸어가 볼게요. 여러분, 믿음은 이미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고 걷는 거예요. 아직 보이지 않아요. 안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요, 안개 가운데 걸어가지만 한 치 앞도 바라보지 못하지만 나의 진정한 하늘 아빠 아버지, 그분의 손을 잡고 가면 눈이 보이지 않더라도, 아니 눈을 감고 걸어가더라도 아무 두려움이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시장에 갈 때가 있었어요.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너무 잠이 없는 거예요. 눈을 감고 엄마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겁니다. 근데 두렵지 않아요. 나는 거의 반실신 상태로 걸어가지만 전혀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아요. 왜요? 눈을 감아도 두렵지 않은 이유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걸어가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지켜주시는 권능이라고 하는 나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여러분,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얻지 못했지만 믿음, 그분의 말씀에 의지해 순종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그물이 찢어지는 일이 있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아직 얻지 못했어요. 그런데 순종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때 얻게 되어지는 것. 믿음으로 걸어갔기 때문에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수많은 크로노스의 시간 가운데 여러분 카이로스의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붙잡은 다음에 그분의 말씀 따라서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권능, 전지전능한 하나님, 모든 걸 통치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너무나도 더운 날 짜증이 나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너무 더운데 시원한 바람이 한번 싹 스쳐 지나가는 거야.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크로노스의 시간 가운데서 나와 그냥 바람에 한번 지나갔네라고 할 수 있지만 카이로스의 시간, 이 더운 여름 가운데 바람도 통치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겨자씨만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모든 순간, 살아 숨쉬는 모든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나를 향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 말입니다. 그 믿음으로, 그 사랑으로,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걸을 때 어떻게 됩니까? 누가복음 5장 11절 말씀에 그 결과는 이렇게 되죠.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마가복음 1장 17절과 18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것이 주께 속해 있어요. 그러니 모든 걸 버려도 어떻게 돼요? 모든 것을 얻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면 다 얻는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겨자씨만한 믿음입니다. 이 산 저 산, 이물 저물, 뇌물이 아니죠. 그런데 그걸 통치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그것의 참 주인이 누굽니까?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아빠 아버지. 그러니 그분이 나의 아빠 아버지 되시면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산이고 저 산이고 이 바다고 저 바다고 다 아무런 내 마음에 어떠한 요동도 있을 수가 없어요. 폭풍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물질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자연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의 호흡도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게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이 참된 믿음이 있길 바라요. 사라는 그 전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웠어요. 왜요? 믿음 없음이 느껴졌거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이 겨자씨만한 믿음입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믿음인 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사랑을 부어주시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니 이제 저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 그물을 내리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물을 버리고 배도 버리고 주님을 따르오니 주님, 이 모든 것이 주께 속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르오니 주님, 우리 안에 모든 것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